배우의 멋있음 아니야?
이제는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본관 아니 그러면
아, 그건 아는데 그건 너무 웃기지 않아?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왜요?
괜찮아요, 오빠 이상하니까.
자, 이제 시작하자.
하나, 둘, 셋.
채널 고정!
제일 음.
다른 학원은 모르겠지만 본스타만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가족 같은 느낌?
음흠.
장점?
네. 아니 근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근데 나도.
음.
솔직히 다른 학원에 가면 다른 학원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런 게 있대요. 경쟁의식?
음, 음, 맞아요.
근데 저희 학원은 그런 거 없- 아예 없잖아요. 그냥 가족?
그죠, 그죠.
오빠는 그렇게 생각 안 했죠? 가족이라고.
아, 가족이지.
<laughs> 인간미, 인간미 없음의 끝판왕.
<laughs> 가족이지. 우리는 우리는 하나지. 난 가족 그 이상. 그지?
예, 맞아요. 야, 특히 저희 학원이 그게 있어요. 여름에 제가 땀을 진짜 뻘뻘 흘리면서 이백일 호에서 다 같이 운동을 하거든요. 그 힘 기르려고.
음.
그때가 진짜 다 같이 으쌰으쌰 하는 그때가 절정이었어요. 진짜로.
화이팅! 하고 막 다
예, 화이팅하고 그냥 플랭크하고 물구나무서기하고 힘든 건 다 했는데도 끝나고 나면 진짜 뿌듯했어요.
음.
음.
개운하고 막 같이 등.
그것 덕분에 맞아요. 사실 등록도 했어요.
맞아요.
사실 <laughs> 등록까지 했어요.
근데 왜 나 안 끼워줬어? 나는 가족도 아니다.
오빠는 늦게 늦게 들어오셨잖아요. 늦게 여름
없었어요.
아, 나 늦게 들어왔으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여름. 에이 오빠 겨울에 또 같이 하면 되잖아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오빠.
그죠?
그러니까.
응. 연기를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슬픈 연기를 하는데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어, 왜 그 사람이 왜 슬퍼? 그럴 땐 어떻게 해? 어떤 슬픔일까? 슬픔의 종류에 뭐가 있을까? 이런 식으로 제가 그 인물에 빠져들게 하고 분석을 직접 하게 하셔서 진짜 연기를 제가 직접 하게끔 해주는 그런 방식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그죠? 뭔지 알죠?
이, 이 물고기만 잡아주는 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아니라 직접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어, 맞아요.
그럼요. 예.
주시는
이게 정말 힘들고 좀 그런 스트레스 받고 하는데
진짜 참
대신
어,
같이 막 어.
이 내가 더 힘든 건 맞지.
어, 맞아요.
그만큼 힘든 만큼 또 얻는 게 있고 또 막.
맞아.
응, 얻는 게 진짜 커요. 근데 응.
음.
그렇지.
배우는 게 엄청 많았어요.
맞아. 왜 인물이 이 말을 하면 어떤 행동을 할까? 이것까지 직접.
응, 직접 다.
약간 더 내가 하는 인물에 책임을 질 수 있다.
음, 맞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오빠가 짱이죠, 배울 건.
아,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아니 나는 참 너희들 보면서 아, 너희가 없었으면 난 이 자리에도 없지 않았나.
이
오빠 지금 입이 경련이라. <laughs>
아, 진짜 너희들 아니었으면 아, 진짜 항상 고맙다 얘들아.
거짓말.
채널 고정!
저희는 진짜 무용쌤이 애들 한 명 한 명을 작품을 스타일에 맞춰서 다 선생님이 직접 머리에서 짜주시거든요.
다,
음.
그래서 얘는 선, 얘는 뭐 기술 이런 걸 다 파악하시고 진짜 저희 특성까지 다 파악하시고 그냥 끝까지 계속.
음.
넌 또 이번에 연기, 연기적인 면으로도
아, 그럼요.
종합 연기, 종합 연기.
맞지?
저는 종합 연기로 가져 백석대를 제가 종합 연기를 가져갔었거든요. 연기랑 무용이 합쳐진 건데 그게 진짜로 네, 완벽한 무용 선생님과 완벽한 연기 선생님 덕분에 데미 아 이게 컸던 것 같아요.
큰 도움이 됐다. 야, 거기에 완벽한 수강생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찬명쌤이 뿌리를 제대로 내리라고 했어요.
네.
그러니까 뿌리를 딱 세우고 그 다음에 가지를 뻗치라고.
이말 맞아요.
음.
방황하지 말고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계획을 세우고 어, 그렇게 현명한 판단을 하라고, 후회 안 할 판단을 하라고, 뭘 선택하든.
음. 그 다음에. 음.
어, 찬명쌤 말 듣고 계속 울었어요.
참. 어.
너무 현실적인 조언인데 감사해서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찬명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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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 선생님들 덕분이에요. 진짜 빈말이 아니라 제가 응
음.
선생님을 믿는 것.
음.
맞아요. 근데 어디를 가서든 당일 대사나 자유연기를 할 때 선생님이 해주셨던 말 생각하면서 곱씹어서 천천히 해보면 어떻게든 되더라고요.
나 자신을 가장 객관적으로 봐주시고
응,
음.
나를 나보다 더 잘 알아주시고
맞아요.
음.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일단 선생님의 말을 최선을 다하고 일단 뭔가를 해보고 그때 안 되면은 그때 안 돼요.
선생님, 응, 응, 맞아.
그때 안 돼요라고 하고 이제 말씀드리고 같이 상담.
응, 안 돼요. 응, 맞아, 맞아.
상담해서 조절하는 거.
그치.
입시하면서 뭐가 힘들었나 이런 것도 말해주면.
어, 그치.
힘든 것도 되게 많죠.
떨어질까봐 불안감. 잠을 못 자, 잠을.
그렇지.
난 사실 잠은 잘 잤어.
잠을 못 자.
잠은, 아니, 사실 솔직하게 잠은 잘 잤는데, 근데 일어나면은 항상 그 생각밖에 안 했지.
음.
어떡하지?
밥 먹을 때도.
응.
항상 정시 끝나면 정시 시험 치고도 수시 때는 좀 시험 치고 홀가분한 게 있었는데 정시에는 이제 그게 없는 느낌.
응.
그냥 그 다음 시험 어떡하지?
한 번쯤 실패를 맛봤으니까.
아니면 불안한
맞아요. 그래서 난 차라리, 근데 어떻게 보면 떨어진 게 체인지, 변화하는 데 있어서 진짜 큰 그게 됐던 것 같아.
그렇지.
어.
반환점.
왜냐면 수시 포기하고 다 그만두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음.
응.
그래서 나는 오히려 약간 애들한테 말해주고 싶은 거는 수시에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걸 당연시 여기고 대신 진짜 열심히 하는데 떨어졌네?
응. 맞아요.
아, 그러면 이건 나에게 기회가 왔구나. 정시 때 더 늘 수 있고.
응. 맞아. 응.
원래 수시 때 뭔가 좀 안 늘고 좀 부족했던 게 정시 때까지 연습해서 좀 빛을 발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더라고.
아, 맞아요.
맞지?
응.
너희도 그랬지?
응.
사실 불안감은 진짜 큰데 정시 때가 진짜 실력 많이 늘었어.
말이 먹혔죠. 응.
음.
그러니까 먼저 찾아보고 먼저 하고 먼저
일단 어, 먼저 어, 수시 때보다는 더 그래서 수시 때 다 떨어진 게 진짜 음, 대학 가는데 큰 터닝 포인트가 됐다고.
음.
그래서 또 정시 때 간 친구들이 오히려 더 끝까지 열심히 하는 경우가 많아서 수시 때 떨어져도 너무 낙심하지 말자.
음.
어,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뭐 재수도 마찬가지고.
정시 때 내팽개치면 진짜.
응. 저희는 본스타 가족이잖아요. 이런 게 바로 가족이라니까요. 손 한번 모읍시다.
맞아 맞아. 이런 게 가족이야. 이런 게
이런 게
우린 진짜
어? 이런 게 가족이지.
가족이에요. 저희는 경쟁 의식이 아니라
그지. 어.
난 좀 경쟁 의식을 가졌으면 좋겠어.
진짜 다
왜요?
그러면서 선의의 경쟁을 하면서 서로 또 성장하고 이기려고 하고.
음. 아, 그건 뭐.
제가 봤을 때 오빠는 이미 가지고 있어요.
어.
경쟁심 같은 거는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근데 경쟁자가 없어서 나는 우리 학원에 아쉬웠어.
아, 음.
어떤 의미일까?
왜냐면 가족이니까 우린 경쟁자가 아니라서. 아, 그래서 경쟁자가 없었잖아.
음,
너무
음.
오,
아쉬웠어.
오, 포장 진짜 잘한다.
오, 좋은 포장.
오, 진짜 잘한다.
크, 역시 인간미가 와, 하나도 없다. 와.
인간미는 여전히 아직도 없습니다.
그렇지, 진짜 기계적으로 딱딱딱 정확하게 연기한다 이거지. 자, 오늘 여기까지.